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전라남도가 지난 삼십 일 이천십구 년 스마트 쉼 문화 운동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기관표창을 수상했습니다. 이는 과기정통부가 이천십팔 년부터 국민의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및 바른 사용 실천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쉼 문화 운동의 우수 사례에 선정된 것으로 전라남도는 민간 협력 강화를 통한 스마트 쉼 문화 운동을 추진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. 전라남도는 최근 스마트폰의 과의존도 증가에 따라 서른세 개 관계기관과 협력해 삼만 천오백이십칠 명에게 과의존 예방교육, 백십오 명에게 중등 진로교사 역량 강화 교육을 했고 이백이십팔 회의 예방 홍보 활동을 하는 등 도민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역기능에 대한 발빠른 대응을 했습니다. 특별히 과의존율이 계속해서 늘고 있는 유아를 위해 전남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협력해 어린이집 보육교사 천이백 명에게 과의존 예방 및 바른 사용 역량 강화 교육을 했습니다. 문형석 전라남도 스마트 정보 담당관은 올 한 해 교육청, 보육기관 등과 협력해 스마트 쉼 문화운동 확산에 큰 성과가 있었다며 앞으로도 전 도민이 스마트 쉼 문화운동에 참여하도록 민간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였습니다. 케이비씨에스.